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까지 성막 또 기구들을 제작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성막과 기구들을 제작할 두 사람을 세우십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죠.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나 레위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막을 위하여 각각 재능을 가진 이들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와 함께 또 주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또 섬기고 봉사하는 일로 쓰임받게 하시는 것을 알게 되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달란트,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쓰임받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중요하죠. 나의 정욕 또 욕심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령 충만한 삶과 함께 지혜, 총명, 지식 또 여러 가지 재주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죠. 중요한 것은 총명, 지식, 재주보다도 지혜가 앞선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네, 성령의 충만함, 그 다음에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주목해 보는 것은요, 총명, 지식, 재주도 좋은 것이고 또 필요한 것이지만 그 모든 것보다 앞서서 뭐가 있냐면 지혜가 맨 앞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지혜. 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제때에 맞게 이러한 총명, 지식, 재주를 운용하고 또 분별력 있게 적용하는 능력이 바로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날 머리는 명석하고 지식도 많고 재주도 많을지라도 선한 지혜가 없으므로 인류에게 오히려 악과 재앙을 일으키는 일들을 우리는 많이 역사 속에서 보게 되죠.
욕심으로 말미암아 온갖 분쟁과 나라와 민족 간의 전쟁을 우리는 보면 첨단적인 그러한 재주가 있고 그리고 지식이 있고 총명함이 있어도 결국은 인류가 어떻게 됐습니까? 전쟁으로 말미암아 서로에게 너무나 많은 희생과 그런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지식, 명성, 재주 이런 것보다 선한 지혜가 먼저 우선돼야 한다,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로부터 내리는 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지혜를 간구하되 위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하나님께 속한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가 정말 지혜죠. 자, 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응답하여 본인 스스로도 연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해 주시는 그런 은혜 너무도 귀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 스스로도 그에 응답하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4절 5절 말씀에 보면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했습니다. 정교한 일을 연구한다고 했죠. 여러 가지 기술로 작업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라. 예, 여러 가지 기술, 정교한 일을 연구하는 것. 이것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그 모든 지혜와 재능, 이 모든 것들을 할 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브살렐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오홀리압을 세워주셔서 함께 힘을 모아 성막과 기구들을 제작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함께함으로 서로 격려와 위로가 되고 힘과 지혜를 모아서 선을 이루어 갔던 것이죠. 주님의 일을 할 때 함께함으로 각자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면을 보충해주고 도와가면서 1 플러스 1이 2가 되는 것을 넘어서 3도 되고 4도 되고 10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마음을 합해 보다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 우리가 기억하고요. 성령 안에서 위로부터의 지혜를 덧입고 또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면서 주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위로부터 난 지혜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